아, 시원하다. 으흐. 도착 시간 두 시간 오십사 분? 근데 점점 늘어나지 시간이. 자, 오늘은 충북 단양에 있는, 예, 베틀제까지 한번 달려보려고 나왔습니다. 얘를 본네빌을 가지고 제가 예, 장거리를 가본 적이 없잖아요. 예, 저희 집에서 베틀제까지, 아이고, 베틀제까지 이, 한 이백이십 킬로미터 나와요. 네, 지금 약간 우회해서 가는 길이라 한 사-, 이백오십 킬로미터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예, 예, 양평에서 원주 쪽으로 지나가면서 이제 길이 좀 울퉁불퉁해요. 길이 별로 안 좋네요. 어, 방지턱도 많고. 자, 이제 점심 먹고 출발을 해가지고 한 열두 시쯤 출발했는데 지금 두 시 팔 분이네요. 이제 로드킹 타드, 타다가 얘를 타니까, 예, 확실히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앞이 없는 것 같아 그냥. 어. 그 핸들이 좀 왜 이렇게 가까, 오늘따라 이렇게 가까이 있는 느낌이지? <laughs> 어? 너무 붙어 있는데 이거? 앞, 앞에가 아예 없는 느낌이야 지금. 예. 근데 핸들이 낮긴 낮아. 핸들이 낮아서 이렇게 약간 좀 숙여지는데 자주 쉬어줘야 돼요. 한 시간 달리면 쉬어줘야 돼요. 자, 오늘 날씨가 한 이십삼 도, 낮 기온 이십삼 도, 지금 이십삼 도 됐죠. 바람이 조금 불고, 어, 햇빛은 쨍쨍합니다.
뭐 라이딩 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날씨라서 라이더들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아, 이게 이백삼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집에서 어, 거리 뭐 네 시간? 어, 네 시간 정도 걸리죠. 어, 직발 코스가 아니에요. 아, 경치 죽인다. 후후. 이게 충북 단양은 충북이 진짜 라이딩하기가 좋은 곳이에요. 단양뿐만 아니라 어, 충북이 굉장히 라이딩하기 친화적인 도시다. 뭐 캠핑도 굉장히 친화적이죠. 뭐 열어줘. 노지인데 화장실도 만들어주고, 대표적으로 이제 수주 팔봉 같은 데가 있죠. 제가 이제 혼자 달릴 때도 있고 여럿이서 달릴 때도 있지만, 이제 오늘같이 혼자 달릴 때 이제 령이나 뭐 재 이런 데를 넘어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산골 뭐 방지턱 이런 거 다 넘어 다녀야 되잖아요. 혼자 타면 어, 할리 로드킹도 재밌는데 얘가 더 좀 홀가분해요, 심적으로. 이제 본네빌은 좀 씨씨는 높지만 이 전장이라든지 뭐 바이크 무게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부담이 덜 갑니다. 근데 재미도 있어요. 코너 타는데 나름대로 재미가 있어. 이렇게 방지턱 같은 데도 엉덩이를 살짝 들어주면 일어서는 둥 마는 둥 이렇게 드는 거 있잖아요. 이제 일어서는 둥 마는 둥 이렇게 딱 들어주면 아주 스무스하게 갈 수 있습니다. 아, 원주 시내도 지났고요. 이게 집에서 출발할 때 제가 어제 기름을 십 리터를 넣었거든요. 만땅을 채웠다고. 달릴 수 있는 거리 이백사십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한참 달렸죠. 근데 이백오십오 킬로미터 간다고 돼 있어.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얘는 도로 사정을 감안해 가지고 내가 서울 시내에서 달릴 때는 차처럼 이 연비가 계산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달리면 너 이백삼십 킬로미터밖에 못 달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근데 지금 쭉 직진으로 왔잖아요. 뭐 신호도 거의 안 걸리고 한 시속 한 팔십, 칠십, 구십 이 정도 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처음에 그렇게 달리니까 한 삼백팔십까지 찍히더라고, 갈 수 있는 거리가. 그러니까 시내 주행하고 이런 외곽에서의 주행하고 차이가 많이 난다. 아, 이 동네는 뭐 맨날 공사만 하고, 어, 언제부턴지 모르, 한 몇 년 전부터 이렇게 공사만 하고 맨날 이렇게 너저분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로 공사는 안 하는 것 같아. 예, 저 오른쪽은 볼 게 없고 이제 왼쪽 보면서 달려야 돼요. 안돼 지금은. 이렇게 원주에도 그렇고 이쪽 단양 쪽으로 가잖아요. 가고 싶은 데가 너무 많아. 근데 이쪽에 이렇게 짜장면이나 이런 짬뽕 이런 거 파는 데가 많, 많더라고. 여기는 뭐 그런 게 뭐 특별히 왜 많은지 모르겠어. 화교분들이 많이 사시나? 근데 아무튼 근데 저도 예전에 라이딩 할 때 뭐 짜장면, 짬뽕 이런 거 많이 먹었거든요. 예, 근데 그게 건강에 안 좋더라고. 특히 짬뽕 자극적인 거 있잖아요. 그거 먹고 운동하는 게 아니잖아. <laughs> 오토바이에 앉아서 그냥 탄단 말이야. 이거 배만 나와. 응? 게다가 짜잖아. 막 고혈압, 당뇨 이런 한 마흔 가까이 되면 이제 바로 나타납니다. 음. 좀 속이 편안한 음식들 내지는 소량의 음식들만 먹어야 돼. 배부르게 먹으면 안 되고, 음, 자극적인 음식들도 피해야 된다. 왜? 오래 타야 되니까. 어, 안 그래? 오늘만 탈 거야? 어? 오래, 오래, 오래. 어? 롱. 오래 타야죠. 나중에 늙어가지고, 나중에 노, 늙어서 좀 죄송한데, 아, 늙었, 늙었다는 얘기는 죄송하고, 노후에, 나중에 노후에 오토바이를 탈 수도 있잖아. 어? 건강해야지. 오토바이 타고 나중에, 어? 어디 여행 다니려고 하면 건강이 최고야. 장이 안 좋아? 뭐 당뇨가 있어? 어, 어, 여행 다니기 힘듭니다. 캠핑 다니기 힘들어요. 예, 여기도 이제 중국집 황금용, 어, 황금용 가봤지 내가. 어, 가봤는데, 어, 맛있어요. 짜장면 짬뽕이 맛있지. 카페를 한번 들렀다 가려고.
바이크 타고 여기까지는 안 오, 이 카페는 안 오는 것 같아요. 이제 할리 타고 들어가기에는 조금 도로가 좁아요. 약간 별로 좋지가 않아. 이게 내비가 이게 에이아이, 요즘 에이아이 있잖아요. 에이아이 기술이 이게 내비에 들어가야 돼. 응? 내가 뭐 어디 길을 좋아하는지 이런 걸 얘가 학습이 안 되더라고. 응? 자꾸 막 큰 길 막 이런 쪽으로 빠른 길 쪽으로 막 자꾸 인도해 주니까 내비를 자꾸 안 보게 되잖아. 어? 얘네들도 이 차들도 여기 가는 거야? 내가 여기 왔었는데. <laughs> 아니 그, 아니, 저 혼자는 왔었는데, 아니 누구랑 같이 왔었는데 여기를. 아 이게 뭐, 아, 괜히 왔나? <laughs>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막 할리 이렇게 무거워가지고 이거 돌리기 힘들거든요. 이 오르막 내리막이 있어가지고 끌봐도 안 돼 이거 뒤로. 얘는 간단하다. 아유, 여기 잠깐 세우고 안에 좀 안에 좀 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뭐라고 할 것 같은데. 근데 아직 나가는 사람이 없으니까. <clears throat> 가보고 싶은 정원 백선. 이 누룽지 커피가 유명한데 음, 그냥 고소한 누룽지 맛이에요. 아, 냄새 좋다. 야, 이런 고즈넉한 분위기. 이렇게 이게 평일에 왔어야 되는데, 예, 자리도 있고 한데, 예, 자리도 있고는 한데 나중에 와야지. 아, 평일날. 아, 냄새 좋다. 아, 딱 누룽지 커피. <laughs> 어, 누룽지 커피 말고도 또 있어요. 근데 아마 대표 메뉴가 누-, 누룽지 커피인데, 뭐 누룽지 커피 같은 거 한 잔 시켜놓고 책 보고 뭐 디저트 같은 거 시켜먹고, 어디 이제 비밀의 정원에 갔다 온 것 같이 이제 뭔가 약간 리프레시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 좋아 진짜. <laughs> 한참 얘기하다가 이제 고프로 끄면 그때서야 라이, 맞은편에서 라이더가 오고 맞은편에서 라이더 오고. 지금 천천히 달려야지. 바람이 많이 부는데 이게 바람이 영월 들어오니까 바람이 많이 부네요. 솔치터널 지나자마자 영월인데, 예, 바람이 많이 들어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 지금. 영월에는 뭐가 유명하지? 산? 아, 산봐.
여기 뭐가 있길래? 아, 미군용품. 미군용품이 유명할 리는 없고. 이게 영월이지. 어우, 더덕 냄새. 어. 어디서 더덕 냄새가 이렇게 확 나지? 더덕 있나 본데. 예. 우와. 우. 아. 이런 데서 캠핑하면 안 되겠지. 아, 아, 이게 아니구나. 나는 저긴 줄 알았어. <laughs> 노지 캠핑. 일단 뭘 좀 먹고. 음흠. 어. 자, 쉬엄쉬엄 갑니다. 이 고프로가 무거워. 목에 부담이 많이 갑니다. 이제 가뜩이나 얘가 이제 핸들이 낮아가지고 이제 어깨나 목 이런 데 부담이 가기 때문에 나 앞에다가 마운트를 해봤어요. 잘못하면 여기, 여기까지밖에 안 찍힐 것 같은데 이게 뒤로 좀 빼야 되나, 이 자세를? 뒤, 이게 엉덩이를 뒤로 빼면 이런 자세야. 이거 이거 안 되겠죠? 예, 앞으로 하면은 팔을 좀 쭉 뻗었으면 좋겠는데, 아, 이게 안 된다, 자세가. 아, 이게 달리기 진짜 좋은 날씨예요. 와, 저 새들 봐. 왜 이렇게 슬로우 모션으로 날고 있지? 새들이? 이게 방지턱 나와줬을 때 한 번씩 엉덩이 들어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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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스무스하게 넘어가죠, 이렇게. 예, 마을 주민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방지턱을 만들어 놔야 돼. 안 그러면 차들이 너무 쌩쌩 달리니까. 이게 바이크를 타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포지션이 편한 바이크, 자기한테 딱 맞는 바이크라도 한 1시간 이상 타면 이 어깨, 목 이런 데 다 무리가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여기다 이제 고프로를 달면 이게 생각보다 무거워. 가뜩이나 미디어 모듈도 있잖아 지금. 그러면 이 무게가 계속 중첩이 돼, 이 목에.
그럼 탈 때는 괜찮은데 언제 힘드냐, 다음날. 어, 다음날 이제 목이 돌아가지가 않죠. 이렇게. 이게 목이 아프면 이제 목, 제가 얘기하는 목은 목이 이 기관지가 아니고 이 목뼈가 아프면 목 디스크 같은 현상이 오면은 삶의 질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잠을 자도 피곤이 안 풀리고 뭘 해도 재미가 없어. <laughs> 응? 이쪽으로 가는 뭐 중추신경이 눌리고 막 이래서 그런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이게 헬멧은 될 수 있는 한 가벼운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가볍다고 뭐 무조건 좋은 건 아닐 테지만, 그러니까 가볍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가벼운 거는 막 반모 이런 말도 안 되는 모자, 안전모 이런 거 같은 거 말고, 어, 풀 페이스인데 가벼운 거 있잖아요. 얘도 이제 무거운 축은 아니거든. 근데 그래도 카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번에 제가 썼던 거 에어로 커맨더 그런 카본 헬멧들은 어, 쓰-, 쓰고 달리고 하면은 진짜 무게감이 전혀 안 느껴지더라고. 물론 비싸지, 카본이니까. 풀 카본이면 뭐 한 백만 원은 넘죠 보통. 와우. 하지만 그러니까 뭐 백만 꼭 그 비싸지만 헬멧은 투자를 해야 돼. 예. 안전하고도 직결된 거고. 또 헬멧이 마음에 드는 게 하나 있으면 딱 그거, 그거를 제일 많이 써요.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그 집에 저도 저 같은 경우에도 헬멧이 막 일곱 여덟 개씩 있는데 얘를 제일 많이 써요. 아, 이렇게 뭐 이렇게 방지턱이 많아. 아유. <laughs> 방지턱이 너무 너무 많잖아 이거. 각도가 너무 저긴데, 낮은데. 이게 서울에서 충북 단양 베틀제를 간다고 치면은 이제 양평도 지나지, 양동도 지나지, 원주 지나지, 영월 지나지, 막 이제 가는 길이 좀 멀어서 그렇지. 예. 그 양평까지만 딱 벗어나면 그 다음부터는 쾌적합니다. 이게 오늘도 지금 일요일인데, 어, 여기에는 차들도 없어요. 와, 이거 뭐야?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거는 진짜 너무 view가 나이스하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찍어주고 가야겠다. 어차피 이거, 아, 군둥치?
군 등칠에 천근같이 무거운 단정의 애달픈 발걸음에 온 영월이 목 놓아 울타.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야, 여기서 이게 진짜 영월이야, 이게. 이 절경을 한번 봐보세요. 야, 끝내주네. 아, 저쪽에는 사람의 손길이 하나도 안 닿아, 안 닿아 있는 무슨 미지의 땅 같은 그런 느낌인데? <laughs>